천육십칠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오십에 읽는 주역. 저자 강기진. 출판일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팔자와 운명을 바꿔보자. 책 소개. 과거를 바꿔야 미래가 바뀐다. 팔자, 운세, 인생을 바꾸는 삼천년의 지혜. 오십 이후 대운을 부르는 최고의 경전 주역 스물다섯 수. 운이 좋아지고 싶은가? 팔자를 펴고 싶은가? 인생을 바꾸고 싶은가? 과거를 바꿔야 미래가 바뀐다. 최고의 경전 주역은 사람의 나이 오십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나이라고 전한다. 양 기운이 다섯에 이르니 용이 비로소 하늘에 오를 때 구오 비룡재천 오십 비전은 땅 위를 기어다니는 삶을 살고 오십 비후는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는 용의 삶을 산다는 것이다. 오십 이후 대운을 맞이하려면 주역의 조언을 따르라. 바로 자신의 과거를 바꾸는 것이다. 이십 대는 미숙하게 보내고 삼, 사십 대는 치열하게 보냈다. 인생의 경험과 안목이 쌓인 오십부터는 운과 팔자에 치이지 않고 살 수 있으며 그래서 과거를 바꿀 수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과거를 바꿀 수 있을까? 오늘 나의 마음이 바뀌면 된다. 나의 마음이 바뀌면 나의 행동이 바뀌고 과거가 바뀌고 미래가 바뀐다. 궁극적으로 세상의 모든 것이 오직 나의 마음에 달려있다는 주역은 진리를 깨달으면 오십 이후 대운을 부르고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다. 오십에 읽는 주역은 한평생 주역에 천착해온 우리나라 최고의 역학자이자 이 책의 저자 강기진이 대한민국의 희망인 우리 시대의 오십 대에게 특히 필요한 스물다섯 수를 담은 책이다. 이 책을 통해 운이 좋아지는 법부터 팔자가 꼬이는 것을 피하는 법과 대운이 트이는 법, 인생이 평탄해지는 법까지 오십 이후 인생에서의 중요한 지혜들을 깨닫고 필요한 조언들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지금부터 운과 팔자에 치이며 살아온 오십 비전의 삶을 바꿔라. 그럼 나아갈 길을 분명해질 것이다. 인생의 황금기를 누려야 할 이때 반드시 주역이 필요하다. 이 책이 인간의 삶과 이 세상에 대한 지혜, 자기 마음속의 보석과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깨닫게 해주고 인생의 대운을 부를 것이다. 저자 소개. 저자 강기진, 동양철학자, 역학자, 태극사상연구소 소장으로 재직하면서 사상체질연구소 소장 및 한국작명교육협회 회장을 맡고 있다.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사법학과를 졸업하고 서강대학교 사학과에서 박사 과정을 수료했다. 일찍이 이름이랑지위도라는 주역 구절을 접한 순간 사로잡혀서 줄곧 이를 화두 삼아 주역에 천착해왔다. 주역은 사람이 쓴 책이 아니다. 상고시대의 점인들이 갑골점을 통해 내려받은 하늘의 계시를 오랜 세월에 걸쳐 축적하다 보니 현재와 같은 문장으로 형성된 것이다. 점인들 중 누구도 현재와 같은 문장이 나올 줄 몰랐다. 그러므로 주역은 인간에 의해 창작된 것이 아닌 진정한 하늘의 계시다. 그 내용은 인간의 삶과 이 세상에 대한 하늘의 뜻을 담고 있다. 저자는 이러한 주역의 가치를 올바르게 전하고자 여러 집필 활동과 강연을 활발하게 펼치고 있다.
유림방송 강기진의 주역산책에서 강연했으며 주요 논문으로 훈민정음과 태극의 철학, 통행본 주역과 백서 주역 괴명의 의미 비교 실론, 필사본 향약 구급방의 유전 등이 있다. 저서로 주역독해, 막힘없는 삶을 위한 주역 공부 등이 있다. 책에서 얻은 내용. 용처럼 하늘을 날아올라야 하는 오십에게 필요한 삼천년의 지혜. 삼천년을 내려온 주역은 사람의 나이 오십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때라고 전한다. 오십부터가 인생의 황금기이자 비로소 진정한 나로 살 시간이라고 할 수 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십 대는 미숙했고 삼, 사십 대의 삶은 너무 치열했다. 젊은 시절에는 운과 팔자에 치여 엉겁결에 살고 열병을 앓기 마련이다. 절대적인 시간 동안 경험과 안목을 축적하면서 운에 휩쓸리지 않게 될 때가 바로 오십이다. 그런데 이상하게 오십이 되어도 힘들다. 여태까지는 무엇이든 노력해서 이룰 수 있었던 반면 이제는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아졌기 때문이다. 사회에서는 지금 자신의 위치보다 더 오르는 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배우자, 자녀, 친구, 동료와의 관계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나빠지는 건강도 인력으로 어찌할 수 없다. 그래서 오십 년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뭘 바라겠나 하는 심정으로 무기력해지고 갑자기 방향을 잃는 바람에 근심하며 내 팔자야 타령을 하기 쉽다. 삶과 세상에 대한 하늘의 계시를 전하는 주역에 따르면 황금기인 오십에는 이런 불안과 걱정이 함께 찾아온다. 오십은 양기운이 다섯에 이르니 용이 비로소 하늘에 오를 때 구오 비룡재천 인만큼 인생의 절정기이자 전환기다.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으며 힘이 빠지는 초목처럼 오십 또한 황금기인 동시에 불안기인 것은 자연의 이치와 같다. 이 시기에 꺾이지 않고 용처럼 하늘을 훨훨 날아오르기 위한 지혜가 필요하다. 오십에 반드시 주역을 만나야 하는 이유다. 팔자, 운세, 인생을 바꾸는 최고의 경전 주역 스물다섯 수. 최고의 경전으로 대우받는 주역은 하늘의 계시이자 세상 만물의 법칙을 담고 있다. 주인공인 군자가 인생여행에서 마주할 수 있는 길은 예순네 가지가 있고 이를 다파하면 새로운 도를 터득할 수 있다. 곧 터득해야 하는 도에도 예순네 가지가 있는 것이다. 이런 도가 담긴 주역의 구절은 고도로 압축되어 있어 이를 육십사 개가 보충하고 있다. 공자는 이 책을 묶은 가죽끈이 세 번이나 끊어지도록 읽고 실제 인생의 위기를 모면해 고사 위편 삼 절을 남겼다. 오십에 읽는 주역은 한평생 주역에 천착해온 국내 최고의 역학자이자 태극사상연구소 강기진 소장이 대한민국 오십 대를 위해 쓴 책이다. 절정기와 불안기가 함께하는 오십 대에게 특히 필요한 주역 스물다섯 수와 지혜를 담았다. 대중에게 더 쉽고 정확하게 주역을 알려온 경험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중추인 오십 대가 중년의 위기를 극복하고 삶의 중심을 찾길 바라며 주역이 전하는 진정한 이치와 조언을 안내한다. 이 책을 통해 인생을 살면서 했던 고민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가령 우리는 팔자가 꼬인다라는 말을 쓴다. 그런데 팔자가 꼬인다라는 말은 팔자가 꼬이는 것이 문제지 사람의 팔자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는 통찰을 담고 있다. 그럼 팔자는 왜 꼬일까? 누구에게나 장점과 단점이 있다. 자신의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또한 나, 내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은 나뿐인데 자꾸 자기로부터 도망치려 하기 때문이다. 주역은 상대를 현명하게 대하는 방법도 전한다. 자신의 필요만 요구하는 상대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
상대의 요청을 두 번까지는 들어주지 말고 세 번째 요청에는 들어주고 그 다음에는 다시 두 번까지는 들어주지 말고 여섯 번째에는 들어주라고 한다. 하게 만드는 것은 어렵지만 해주지 않는 것은 쉬움으로 이렇게 내 말을 잘 듣게 하는 것이다. 운명의 고삐를 틀어쥐어야 할 때 과거를 바꿔야 미래가 바뀐다. 이 책은 오십 이후 대운을 맞이하는 방법을 명확하게 알려준다. 많은 사람이 인생을 바꾸는 것은 미래를 바꾸는 것이라 생각해왔다. 하지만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미래가 아니라 과거를 바꿔야 한다. 과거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오늘 나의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현재의 내가 오십 이전의 삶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내 인생을 어떻게 규정하느냐에 따라 과거가 바뀐다. 과거가 바뀌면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다. 이는 나이가 오십이기에 가능하다. 살아오며 쌓은 경험과 안목으로 더는 운과 팔자에 치이지 않고 자신의 인생을 조망할 수 있기 때문이다. 세상의 모든 것이 오직 나의 마음에 달려있다. 그렇다면 현재의 나는 어떻게 마음먹어야 할까? 가고자 하는 바를 분명히 하는 것이다. 자신의 변치 않는 가치를 확인하고 나아가고자 하는 바를 분명히 해야 한다. 이것이 팔자를 바꿔서 넘어서는 시작이다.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 변화를 수용해야 한다. 주역은 이를 불변흥만변, 불변은 만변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만변에 기꺼이 응할 수 있다는 말로 전한다. 작은 것에 집착하지 않고 계속해서 변화하지만 절대 불변하지 않는 달의 마음으로 살라는 진리다. 봄여름의 나무처럼 외형이 성장했던 전반생을 보내고 이제 열매를 맺는 나무처럼 내면의 성장을 이루는 후반생의 시작 오십. 팔자를 펴고 싶은 사람, 운의 고삐를 틀어주고 살고 싶은 사람, 인생을 바꾸고 싶은 사람이라면 주역이 필요하다. 이 책을 통해 세상 돌아가는 이치, 길흉을 대하는 태도, 개운하는 법, 인간관계에서의 처신, 오십 이후의 방향 등 인간의 삶과 이 세상에 대한 지혜를 깨닫고 대운이 따르게 될 것이다. 바꿔야 할 것은 미래가 아니라 과거다. 팔자를 바꿀 수 없나요? 역학자인 필자에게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다. 이에 대해 필자는 다음과 같이 대답한다. 팔자를 바꾸고 싶다고 할 때 실제로 바꾸고 싶은 것은 자기 인생일 텐데 사람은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답에 오십 대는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는 수가 많다. 보통 이러한 반응이다. 인생을 바꾸는 것은 젊을 때 가능한 일이지 이제 오십이 다 됐는데 뭘 새롭게 바꾸나. 살던 대로 살아야지 뭐. 이는 인생을 바꾼다고 할 때 바꾸는 것이 미래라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이다. 하지만 사람이 정말 바꿔야 할 것은 미래가 아니라 자신의 과거다. 사람은 여태까지 살아온 자기 과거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오늘 먹은 나의 마음이 내 인생을 어떻게 규정하는가에 따라 지금까지 살아온 과거가 바뀐다. 과거와 미래를 바꾸는 것은 현재 나의 마음이다. 하늘은 미래뿐만 아니라 과거 역시 사람이 잘 보지 못하도록 감추는 경향이 있다. 사람은 자기 과거를 잘 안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다시 돌아보시기 바란다. 지난 과거는 다각적이다. 지긋지긋한 과거였는가? 의미 있는 과거였는가? 여러 각도 중에서 과연 어떤 것이 진정한 자신의 과거인지 사람은 잘 보지 못한다. 이를 분명히 하는 것이 오십이라는 나이에 부여된 사명이라고 할 수 있다. 분명한 것은 오늘 나의 마음이 바뀌면 나의 행동이 바뀌고 과거와 미래가 동시에 바뀐다는 사실이다. 이러한 명제는 주역점의 기본 원리를 이루는 것이기도 한데 이렇게 해서 사람은 과거를 포함한 자신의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다.
이렇게 할 때 사람의 인생이 완성되며 이것이 오십 대의 사명이다. 삶과 세상에 대한 하늘의 계시를 전하는 주역은 사람의 나이 오십에 대해 인생의 황금기이자 이제 비로소 진정한 나의 삶을 살 시간이라고 말한다. 돌아보면 이십 대는 미숙했고 삼, 사십 대의 삶은 너무 치열했다. 그런데 치열하게 살았다는 것은 휘몰아친 세월에 휩쓸려서 엉겁결에 살았다는 말이기도 하다. 젊은 시절의 사람은 운과 팔자에 치이곤 한다. 그렇게 젊은 날의 열병이 여러 겹의 나이테를 남기고 지나갔을 때 비로소 오십이라는 원숙기에 이른다. 가치 있는 일은 절대적 시간이 필요한 법이다. 이십 대와 삼, 사십 대를 거친 오십에게는 그동안 축적한 인생이 있다. 그러므로 오십에 이른 이는 이제 자기 인생을 조망할 수 있는 안목이 생긴다. 자신의 기지를 넘어 스스로를 객관화하는 것도 가능해진다. 그는 이제 운에 휩쓸리지 않으며 그 고삐를 틀어쥐고 살 수 있다. 그런데 정작 황금기에 이른 오십 대가 잘못된 관점 때문에 무기력증에 빠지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다. 사람의 나이가 오십에 이르면 나타나는 현상이 한 가지 있다. 종교를 찾거나 역술인을 찾는 것이다. 그 이유는 나이 오십에 이르면 더 이상 인력으로 안 되는 일이 많아지기 때문일 것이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부장 직위까지는 자신의 노력으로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부장에서 임원으로 올라서는 것은 인력으로 되지 않는다. 떨어지는 체력, 나빠지는 건강 역시 인력으로 어찌할 수 없다. 나이든 자녀도 이제 인력으로 어찌할 수 없다. 결국 오십 대는 천운을 바라며 종교나 역술인을 찾는 것이다. 공자가 평생을 공부한 세상 만물의 법칙. 이 때문에 역학자인 필자에게 사람들이 많이 하는 질문 역시 역술점과 사주팔자에 대한 것이다. 역경으로도 불리는 주역은 원래 점치는 책이니 필자에게 역술에 대해 묻는 것도 번지수가 틀린 것은 아니다. 하지만 역술에 대한 관심 때문에 주역이 점치는 책일 뿐만 아니라 유교와 도교의 최고 경전이기도 하다는 사실이 간과되는 것은 유감이다. 사서삼경이라고 할 때 삼경이 바로 시경, 서경, 역경인데 역경은 그 중에서도 최고의 경전으로 대우받는다. 주역은 주나라의 역이라는 뜻이다. 원래의 역경은 주나라가 아닌 은나라 기원전 천육백 년경 기원전 천사십육 년경에 점인들이 정립했다. 그러다가 은나라를 멸하고 들어선 주나라가 자신들의 이름을 붙여 주역이라 명명했기에 오늘날 주역이라는 이름이 더 익숙한 것뿐이다. 역경을 정립한 은나라는 점치는 점인들이 통치하던 점의 왕국이라고 할 법했다. 점인들의 우두머리가 왕이었는데 은나라 왕의 통치 권위는 그가 내린 점괘에 대한 해석이 들어맞아야 유지될 수 있었다. 그래서 은나라 점인들은 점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글자 그대로 심혈을 기울였다. 은나라 점인들은 갑골점을 통해 하늘의 뜻을 계시받고 나서 그 점괘가 맞아 들어가는지를 확인하고자 이 세상을 면밀히 관찰했다. 그렇게 해서 맞아 들어간 점괘는 나중에 비슷한 점을 칠 때 다시 참고하기 위해 분류해서 보관했다. 그 노력은 십 년, 백 년이 아니라 짧게는 육백 년, 길게는 천오백 년간 은나라 이전을 포함할 경우 대를 이어가며 계속되었다.
이렇게 해서 남게 된 최종 텍스트가 바로 역경이다. 역경은 역에 대한 경전이라는 뜻이다. 여기서 역은 세상 만물의 전개 법칙을 가리킨다. 갑골점을 통해 하늘이 계시한 세상 만물의 전개 법칙을 담고 있는 것이다. 이를 제시한 역경의 문장은 점인들이 쓴 것이 아니다. 점을 통해 내려받은 하늘의 계시를 오랜 세월에 걸쳐 축적하다 보니 현재와 같은 문장으로 형성되었을 뿐이다. 점인들 중 누구도 현재와 같은 문장이 나올 줄 몰랐다. 그러므로 역경은 인간에 의해 창작된 것이 아닌 진정한 하늘의 계시인 것이다. 이처럼 역경은 하늘이 계시한 세상 만물의 전개 법칙을 담고 있으니 미래의 변화를 알고자 점을 칠 때 활용할 수 있는 경전이 된다. 하지만 세상 만물의 전개 법칙, 존재 법칙을 담고 있으므로 이는 그대로 인간의 삶과 이 세상에 대한 근본 통찰에 해당한다. 이 때문에 역경이 단지 점치는 책에 머물지 않고 유교와 도교의 최고 경전이 된 것이다. 역경에 심취했던 공자는 길을 떠날 때도 항상 역경을 지니고 다녔고 밤에는 머리맡에 두었다가 잠들기 전 언제나 역경을 읽었다. 그리하여 책을 묶은 가죽끈이 세 번 끊어지도록 역경을 읽고 또 읽었다는 위편삼절의 고사를 남겼다. 또한 실제 삶 속에서 역경의 조언을 따름으로써 위기를 모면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다. 이처럼 역경은 성인인 공자도 심취시킨 심오한 통찰을 담고 있기에 누구나 역경을 읽음으로써 인생길을 헤쳐나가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오십. 인생의 후반생은 팔자를 바꾸고 넘어서야 할 때. 하지만 오늘날 역경의 이러한 면모는 잊힌 채 사람들이 그저 역술인만 찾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다. 이는 스스로 노력하기를 포기하고 막연히 천운을 기대하는 것인데 어떤 역술인들은 이러한 심리에 편승해서 엉터리 개운 처방을 내리며 돈벌이 수단으로 삼고 있기도 하다. 하지만 이는 역술의 심각한 타락일 뿐 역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는다. 우리는 팔자가 꼬인다라는 말을 흔히 쓴다. 사람이 쓰는 말에는 하늘이 내린 지혜가 담겨 있다. 팔자가 꼬인다라는 말은 팔자가 꼬이는 것이 문제지 사람의 팔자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는 통찰을 담고 있다. 역경은 인생사의 매 경우마다 적절한 조언을 제공하는데 이 조언을 따르지 않을 때 팔자가 꼬이는 것이다. 그러므로 역경의 조언을 따르면 팔자가 꼬이는 것을 피할 수 있고 운이 좋아진다. 또한 팔자는 바꿀 수 있고 바꿔내야 하는 것이다. 우선 팔자는 내 삶의 출발점이자 재료로 주어진 소중한 나의 자산이다. 그러다가 삶이 후반생에 이르면 이 팔자를 바꿔서 넘어서야 한다. 이렇게 해서 팔자를 넘어설 때 나의 삶이 완결되는 것이며 그때라야 기쁘게 눈 감을 수 있는 것이다. 이처럼 사람의 나이 오십은 자신의 팔자를 바꾸는 작업에 착수해야 하는 시점이다. 이를 통해 자신의 삶을 완결 지을 귀중한 시기다. 이러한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많은 중년이 위기를 맞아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이 오십에는 역술인을 찾을 것이 아니라 부디 역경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란다. 역경이 담고 있는 근본 통찰, 즉 인간의 삶과 이 세상에 대한 하늘에 계시는 오십에게 꼭 필요한 내용이다. 또한 이를 깨달으면 어찌 운이 좋아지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러니 나이 오십에는 역술인이 아니라 역경의 독서를 통해 개운하시기 바란다. 사람이 정말 바꿔야 할 것은 미래가 아니라 자신의 과거다. 사람은 여태까지 살아온 자기 과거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오늘 먹은 나의 마음이 내 인생을 어떻게 규정하는가에 따라 지금까지 살아온 과거가 바뀐다.
우리는 팔자가 꼬인다라는 말을 흔히 쓴다. 사람이 쓰는 말에는 하늘이 내린 지혜가 담겨 있다. 팔자가 꼬인다라는 말은 팔자가 꼬이는 것이 문제지 사람의 팔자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는 통찰을 담고 있다. 역경은 인생사의 매 경우마다 적절한 조언을 제공하는데 이 조언을 따르지 않을 때 팔자가 꼬이는 것이다. 그러므로 역경의 조언을 따르면 팔자가 꼬이는 것을 피할 수 있고 운이 좋아진다. 이루고자 하는 일을 예정대로 달성해내는 강한 운을 부여받은 사람은 그만큼 스트레스에 시달려야 한다. 사실 사람은 극단의 경계에까지 내몰려 있다. 특히 오십에 이른 많은 사람이 쉬쉬하지만 심리 상담을 받고 약을 먹고 한다. 이처럼 스트레스의 극단에까지 나아갔기 때문에 운이 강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보다도 더 운이 좋아지기를 바라는 사람은 그 대가를 생각해봐야 한다. 운이 지금보다 더 강해지고자 하면 더 큰 스트레스를 받아야 하는데 이는 사람이 견딜 수 있는 정도를 넘어선다. 이 세상에 흉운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나태한 사람, 방만한 사람, 약삭빠른 사람들이 기운을 다 차지할 것이기 때문에 흉운을 섞어 넣음으로써 흉운에도 불구하고 꺾이지 않는 마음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이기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 이 세상의 구조라는 것이다. 흔히 아이고, 내 팔자야 내지 내 팔자는 왜 이리 사나운가 하고 팔자 탓을 한다. 하지만 글머리에서 말한 것처럼 팔자가 꼬이는 것이 문제이지 사람의 팔자 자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오히려 사람은 주어진 팔자대로 다 살아내지 못하는 것이 문제이며 자신의 팔자를 그대로 실현할 때 가장 뿌듯한 충일감을 느낄 수 있다. 오십에 이른 이는 이제 자기 인생 전체를 조망할 수 있게 된다. 오십이 하늘에 올랐다는 말이 이를 뜻하는 것이다. 이전까지 살아왔던 땅의 세상을 내려다보며 전체를 조망할 수 있음을 뜻한다. 그에 따라 자신의 기지를 넘어 스스로를 객관화하는 것이 가능하고 더 이상 운에 치이지도 않는다. 변덕스러운 우연에 휘둘리지 않으며 그 고삐를 틀어쥐고 주인의 삶을 사는 것이다. 이처럼 사람은 오십에 이르러서야 진정한 자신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다. 날아야 할 용이 비로소 하늘에 올랐다는 것은 이를 뜻하는 말이다. 의미를 부여하기 전까지 나의 과거는 가변적인 것이다. 여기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 비참한 과거였는가? 나를 단련시키는 과정이었는가? 무의미한 과거였는가? 유의미한 과정이었는가? 전반생이 어느 쪽이었는지 지금의 나가 결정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어지는 후반생을 통해 그 결정을 입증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나의 삶이 완성된다. 결국 오늘 먹은 나의 마음이 오늘은 물론 과거와 미래를 모두 바꾼다. 나의 마음은 그토록 놀라운 것이다. 이것이 인간 정신의 힘이다. 사람이 나이 오십에 이르면 인생 경륜이 있다는 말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 역경이 오직 기미를 살피는 연고로 능히 천하의 책무를 달성할 수 있다라고 조언하는 것은 경륜의 요체가 기미를 살필 줄 아는 지혜에 있다고 설파하는 것이다. 그러하니 사람이 나이 오십에 이르면 무엇보다 기미를 살핌에 힘쓸 일이다. 군자로 하여금 최악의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무엇일까? 이에 대해 역경은 믿음을 갖고 마음을 유지할 수 있으면 형통할 것이라 말한다. 형통할 것이라는 말은 어떻게든 그 상황을 뚫고 나갈 수 있을 것이라는 말이다.
일신후일신인지라 나날이 새로운 존재로 변모하고 있다. 인생에서 어느 특정 시점에만 깊이 있는 사귐이 가능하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사실 사람이 가장 현실에 매이는 삶을 사는 시기는 나의 입지를 확보하기 위해 세파를 헤치며 치열한 삶을 사는 전반생 동안이다. 사람은 전반생을 거친 후 후반생에 이르러 정신의 삶을 사는 것이다. 이처럼 정신의 삶에 도달한 사람이라야 정말 깊이 있는 사귐이 가능한 것이다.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라. 오십이 되면 대체로 친구 관계가 시들해진다. 이전에는 많은 사람이 참석했고 또 자주 열리던 모임이 점차 횟수가 뜸해지고 참석자 수도 줄어든다. 그러다 모임 자체가 사라져 버리기도 한다. 또한 오십쯤 되면 새로이 누군가를 사귀는 것도 어렵다. 결국 점차 만나는 사람이 줄어들면서 쓸쓸함을 느끼게도 된다. 그런데 역경은 이 시기에 새로운 벗을 사귀라고 조언한다. 앞글에서 소개했던 고내 괴사는 오십 대 서남 방향의 노인 사람과 벗을 얻어야 득붕 이로울 것이라 말하고 있다. 그리고 서두에서 역경은 오십 대가 새로운 벗을 사귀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이러한 역경의 조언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역경이 오십에게 권하는 벗이 법붕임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서로 간의 공통의 믿음을 발굴하여 사귀는 단계에 도달하면 두 사람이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다. 역경은 두 사람이 마음을 같이 했을 때 나오는 말은 그 향취가 남꽃과 같다고 했으니 그 사귐은 아름답기까지 한 것이다. 오십의 고상한 삶에는 이처럼 위협 있고 아름다운 사귐이 있어야 한다. 이것이 고상한 삶에 어울리는 고상한 사귐이라고 할 수 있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